안녕하십니까? 오늘 같이 나누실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2절 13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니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코로나로 인해 집에 갇혀 있는 시간이 1년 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바깥 활동을 하지 못하는 시간이 계속되고 많은 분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 여행도 못 가는데 어느 곳에서 여름 휴가를 보내야 할지 고민하십니다. 신앙인으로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어디에서 어떠한 휴가를 보내야 하나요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첫째, 휴가는 일상에 지친 영혼육을 충전시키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한국교회는 7월 말이나 8월 초 한여름 시즌에 기도원에서 부흥 집회를 가졌습니다. 매년 1월 초에도 신년 집회를 가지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통들이 최근에 와서는 시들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기도원을 찾기보다는 국내 피서지나 해외여행을 가는 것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전국에 있는 기도원은 휴가 기간에도 사람들이 별로 찾질 않아 외면당하는 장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해외로 단체 여행을 가기도 어렵습니다. 북한을 놓고 기도하는 분들은 여름이면 백두산 등지를 찾는 선교여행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혹은 블라디보스토크나 우수리스크로 가서 연해주의 시원함을 찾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북방지역 여행은 현재 비자 받기도 어려운 상태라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번 8월에 여름 휴가는 자연 속의 변화산에서 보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권유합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같이 주님을 신비하게 만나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 2절을 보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다라고 합니다. 변화산에서 이번 여름 휴가 기간이 여러분의 영성을 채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성이란 하나님과 관계하는 우리의 영의 상태입니다. 우리의 영성은 자동차의 배터리와도 같습니다.
자동차가 달리면 전력이 소모됩니다. 그런데 제네레이터를 통해 만들어지는 전력을 공급하지 못하면 전력이 닳아버리고 이때 달리는 자동차는 all 스톱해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영성도 이와 비슷합니다. 살아간다는 자체가 영적인 에너지의 방전입니다. 일상에서 애쓰고 노력하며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이 영적으로 보면 방전입니다. 그러면 뭔가 답답해지고 영적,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집니다. 이때 우리 몸의 제네레이터로부터 새로운 영적 에너지를 충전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제네레이터 기능을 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홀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가진 시간입니다. 이곳에서 충전을 받아야만 영적으로 강건해지고 이러한 영적인 강건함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우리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해줍니다. 둘째, 성령 충만이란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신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영적 거장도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과 대결 시간을 갖고 난 후에 이세벨의 저주 어린 한마디에 지쳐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을 보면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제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라고 죽기를 원할 만큼 탈진한 엘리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엘리야에게 있어서 갈멜산의 시간은 분투하는 삶이었습니다. 일 중심이고 문제 해결을 위해 애쓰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에게 있었던 또 하나의 시간은 바로 호렙산에서의 삶입니다. 그는 사람을 떠나 홀로 침묵 가운데 들어갑니다. 우리의 일상도 내적인 충전 없이 분주한 삶을 계속 살다 보면 탈진되어 버리는 상태가 옵니다. 사람들과 관계하고 부대끼는 일을 잘 감당하면 우리는 꼭 홀로 있으며 기도와 말씀으로 충전을 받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과 만나 대화하여야 합니다. 복잡함보다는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갈멜산이 세상 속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시간이라면 호렙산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떠나 살 수는 없습니다. 세상이 힘들지만 세상 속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갈멜산에서의 시간과 호렙산에서의 시간은 둘 다 필요합니다. 갈멜산에서의 시간은 세상 속에서의 치열한 삶이라면 호렙산에서의 시간은 하나님과 조용히 만나는 교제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밖으로 보기에 예배에 참여하고 성경을 공부하며 기도와 전도를 하고 봉사와 구제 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나의 내면을 우선하지 않고 외면으로 나타나는 행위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적 충만함이 따르지 않는 외적인 행위는 하면 할수록 기쁨이 되고 즐거워지기보다 의무감과 부담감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의 생각과 나의 말, 나의 손과 발을 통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행하는 시간, 먼저 관계 속에서 침잠하는 시간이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가 충만해지면 예배나 봉사나 전도가 자연스럽게 따라 나옵니다. 그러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방법은 번잡함과 복잡함을 떠나 나 자신을 아무도 없는 가운데 떨어뜨려 놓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얘야, 나는 너의 사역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원한다고 하십니다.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손과 발을 쓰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아니어도 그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표현이 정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영어로 for God이라고 하는 삶은 마르다적인 삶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For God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of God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나에게 주시는 내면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4절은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외면의 삶이 가능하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면의 삶이 따라가야 합니다. 내적 충전 없이 밖으로 드러나는 행위로서의 일에만 매몰되면 오래가지 못해 지치고 왜 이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의욕도 사라집니다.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에너지를 충전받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는 이 에너지를 공급받았기에 예후를 만나고 엘리사를 만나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내적인 충만함을 얻으시려면 엘리야 선지자가 찾았던 갈멜산, 호렙산 동굴 같은 곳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엘리야는 불이나 지진, 강한 바람과 같은 외부적인 소리가 아닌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세미한 음성을 듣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는 말씀은 질책이 아니고 격려이자 위로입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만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있다는 말씀도 듣습니다. 주님과 교제하는 조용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교제란 말하고 듣는 것입니다. 주님께 먼저 질문하십시오. 자신 속의 얘기를 다 털어놓아 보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내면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내 속에서 평안하게 울리는 음성을 들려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참된 안식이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 영혼의 안식을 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에 대한 응답을 받기도 원합니다. 엘리야와 같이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도록 저희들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심을 보도록 저희들의 눈이 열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